사무엘하 십구 장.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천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왕의 가죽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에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하니라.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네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팔십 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겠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품에 이 이른 새벽 미명에 육신의 피곤함을 뒤로하고 주님 품에 잘 나오셨습니다. 참 새벽을 깨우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들이 아닌 거죠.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환경을 보고 사람을 보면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미래에 대한 희망, 꿈, 또 소망이 가득 흘러넘치는 그런 축복의 한 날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사무엘하 십구 장 말씀인데 참 사무엘 상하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비밀들을 다 보여주셨고 세상의 오만 가지의 원리와 그리고 삶의 그 모습들을 다 보여주셨어요. 이 십구 장 안에도 보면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죠. 다윗이 패했다가 다시 승해서 보위에 회복되는 과정 속에서 등장하는 사람들, 시므이 같은 사람들, 므비보셋 같은 사람들, 또 거기에 요압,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 참 그들이 어 이렇게 나타내 보여주는 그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인생이 이런 거구나, 사람들의 그 인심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이런 거구나, 이런 것들을 다 보게 돼요. 어떤 사람은 시므이 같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므비보셋 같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유다 백성들 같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요압 같은 사람이 있구나. 한눈에 다 드러나는 거야. 야, 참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어, 세상을 보고 인생사가 그 안에 다 드러나 있는 것을 어, 보게 돼요. 오늘 이 짧은 시간에 어, 한 가지만 제가 묵상하기를 원하는데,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는 사람은 순리를 따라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뭘 따라 살아야 돼요? 순리를 따라 살아야지. 역리로 살면 꼭 문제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신앙생활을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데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의 이 믿음의 여정이 순리를 따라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역리로 살게 되면 당장은 승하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결국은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보세요. 압살롬과 그를 추종했던 인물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장로들, 그들의 문제가 뭘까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들은 순리를 따라 살지 못하고 역리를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그래서 다윗 군대에게 패하고 이제 압살롬도 죽고 그리고 그를 따랐던 그 무리들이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각기 자기 장막으로 도망을 쳐요. 도망쳐 가서 그들이 하는 말입니다. 뭐라고 말하나요? 이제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누구를 우리의 왕으로 세울까? 왜냐하면 자기네가 왕으로 세웠던 압살롬이 죽임을 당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러면 이제는 누구를 우리의 왕으로 세워야 될까? 이제 이런 의논들을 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이제 십 절 말씀 한 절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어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그랬어요. 저는 이 대목을 이렇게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거구나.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압살롬과 다윗의 차이는 뭐예요? 압살롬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이 세운 왕이 아니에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이죠. 이게 바로 압살롬이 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고 다윗이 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자, 이거를 반대로 그들을 추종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 한번 보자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의 입장에서 보자는 거예요. 자, 그들이 다 압살롬에게 마음이 다 빼앗겨가지고 그들이 압살롬을 어떻게 왕으로 세웠는가를 한번 보세요. 그 내용이 이 십 절에 나오는 거예요. 자, 십 절 여기 다시 한번 봅니다. <clears throat> 함께 읽어봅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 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누가 압살롬을 기름 부었어요?
누가 압살롬을 왕으로 세웠다는 거예요? 우리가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압살롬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우리가 압살롬을 우리의 왕으로 세웠어요. 이게 역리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이 왕으로 세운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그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이 왕으로 세운 다윗을 모반하고, 그리고 자신들이 기름을 붓고 자신들이 왕을 세웠어요. 누구를? 압살롬을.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장로들의 문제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왕을 자꾸 세우고자 하니까, 우리가 우리의 지도자를 자꾸 세우고자 해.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리더를 세우고자 해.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압살롬 같은 사람을 리더로 세울 수도 있어요. 공동체에. 사람의 마음을 싹 빼앗아 가지고요. 다 훔쳤다는 거죠. 그러면 압살롬의 길을 가는 거고요. 압살롬을 추종했던 사람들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어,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어떤 공동체에도 리더를 세울 때는요, 우리가 세우고자 하면 안 돼. 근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하고자 해. 내가 하고자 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아둔하신가요? 하나님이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시나요? 하나님 모든 걸 알고 계시고요. 하나님이 정해놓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거기에 귀를 기울여야 돼. 기도하면서 사람의 소리 듣지 말고요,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성이 있어야 돼. 그럴 때 하나님이 이미 오래전에 준비시키고 오래전에 내정해놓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 사람을 모셔오는 거지 내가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할렐루야. 다윗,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십이 년을 훈련시킨 사람이 있는 거예요. 십오 년 사울에게 쫓겼고 칠 년 헤브론에서 유다지파의 수장으로 총 이십이 년을 하나님이 이때를 위하여 훈련시키고 연단시킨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야. 어련히 하나님이 이때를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리더를 준비하지 아니하셨을까? 다 준비하셔서 그래서 기름 부으고 벌써 일찍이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요.
순리는 다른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순리입니다. 할렐루야. 역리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이 역리예요. 그러니까 역리로 살면 당장은 승하는 것 같아요. 당장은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온 이스라엘 장로들의 마음을 다 빼앗았다 그랬잖아요. 싸움도 하지 않고 예루살렘을 점령했어요. 이야, 무혈입성한 겁니다. 모든 게 다 끝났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역리로 행한 일이었기 때문에 한순간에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그를 추종했던 무리들은 다 뿔뿔이 쫓겨가고, 시므이처럼 압살롬이 승할 것 같으니까 갑자기 압살롬 편에 서가지고 다윗에게 돌을 던지며 온갖 욕을 했던 이 시므이가 다시 다윗이 복귀하니까 맨발 벗고 나와가지고 또 다윗을 또 맞이해. 이야, 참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도 있어. 어, 세상을 보면 대세를 따라서 이렇게 막 움직이는 이런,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순리를 따라 사는 일입니다. 그 순리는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까요? 그것은 아는 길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당신의 생각과 당신의 뜻을 우리 가운데 말씀을 통하여 다 계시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목숨을 걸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 순리대로 살기 위함입니다. 그 길이 형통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이 비밀을 잘 몰라요. 그래서 신앙생활 한다고 열심히 하는데 정작 순리대로 살지 않고 역리대로 살면서 왜 내 삶에 이런 문제들이 자꾸 터지는지, 왜 우리 가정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그 이유를 몰라요. 역리대로 사니까 그렇지. 신앙생활 하면서도 신앙생활 한다는 것 자체가 순리대로 사는 삶인데 순리대로 살지 않고 역리대로 사니까 모양은 신앙생활 하는데 실제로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어떤 일을 추진하고 나갈 때 그것이 criterion, 잣대가 되고 그 말씀을 따라서 내가 선택하고 생각하고 결정하고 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여론을 듣고 움직이고 실제 삶은 그렇게 움직이고 왜 우리의 앞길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지 않는가?
임하는 것이 이상하죠. 압살롬의 길을 걸어가고 우리가 우리의 왕을 기름 붓고 우리가 우리의 왕을 세우고 있으니 어떻게 그 가는 길이 형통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 공동체 앞날에 희망에 드리워질 수 있을까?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을 보면 모든 세계의 비밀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왜 하루 한 끼 밥은 먹지 않더라도 말씀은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모든 세계가 숨김없이 다 드러나잖아요. 다 드러납니다. 한눈에 모든 것이 드러나잖아요. 그 말씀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 판단을 해야 될지, 어떤 생각을 품고 살아야 할지 모든 것이 다 드러나잖아요. 그 말씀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축복의 문도 열어주시고, 여리고성이 막혀 있으면 여리고성도 무너뜨려 주시고, 요단강이 범람하면 요단강도 멈춰 주시고, 홍해가 가로막혀 있으면 홍해도 갈라주시고, 그럴 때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갈릴리교회 어, 성도들은 역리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순리를 따라 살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살고, 여러분의 가정도 살고, 여러분의 자녀도 살고, 우리 갈릴리교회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나가고 이 나라와 민족도 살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고통의 문제의 대부분은 오늘 우리가 순리를 따라 살지 않고 역리를 따라 살아온 결과임을 깨닫고 지금이라도 돌이킬 줄 알아야 돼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희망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늦은 게 아니에요. 아, 내가 돌아보니까, 정직히 돌아보니까 역리대로 살았구나. 그러면 빨리 돌이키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요엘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끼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는가. 할렐루야.
우리가 역리로 살아왔음을 인정한다면 옷을 찢는 것이 아니고 마음을 찢는 마음으로요, 통회하며 주께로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럴 때 회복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오늘도 어, 희망의 문을 여는 축복의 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